안녕하세요. 육 학년 일 반 친구들. 오 단원 일 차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어 볼까요? 저번 시간에 이제 개론을 좀 설명을 하면서 예, 크게 이제 그래프 형태는 두 가지 형태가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뭐가 있냐면은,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잠시만요. 파란색으로 할까요? 네. 여기 나와 있는 그림 그래프. 그래프의 종류는 그림 그래프와 그 다음에 전단에서 배운 비율 그래프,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중에서 그림 그래프를 여기 바로 배워보는데, 어, 요거 했을 때 여러분들 하나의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들. 어, 그림 그래프가 자주 쓰이는 거는 어, 지도가 나온다거나 아니면 권역별, 뭐 이제 남미권, 뭐 북미권, 아시아권, 그 다음에 뭐 유럽권, 권이라고 하는 어떤 그 영역을 얘기해요, 영역. 그래서 뭐 강원도, 충청도, 어, 그 다음에 뭐 남양주시, 의정부시 뭐 이런 식으로. 자, 그걸 감안하고 진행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일 번 문제 가볼게요. 슬기는 통계 활용 포스터를 만들기 위해 우리나라 권역별, 여기 딱 나와있죠, 권역별. 자, 권역별에 했을 때 여러분들, 어, 이걸 하나 줘. 자, 권역별, 요게 그림 그래프에서는 항상 나온다는 거. 권역별 아니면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들. 지역별. 자, 권역별 초등학생 수를 조사하여 그림 그래프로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어디는 몇 명, 어디는 몇 명, 그래서 가장 많은 데는 어디, 가장 적은 데는 어디, 그리고 뭐 두 지역 비교했을 때 어디가 더 많고 어디가 더 적다, 막 이런 식의 패턴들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 딱 보시면은 어, 서울, 인천 경기에서는 어, 이 큰, 큰 머리가 뭐 여러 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주도는 큰 머리는 없고 작은 머리가 이렇게 여러 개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보통 다시 얘기하지만 그림 그래프는 권역별, 지역별 이런 데이터가 많이 활용된다는 거. 자, 그래서 뭐 밑에는 사실 이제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이 영상 보기 전에 실제적으로 먼저 한번 풀어보세요. 그러고 나서 답을 확인하는 식으로 좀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고민할 시간을 줄까요? 일, 이, 삼, 사, 오. 자, 아니면 같이 풀 사람은 그냥 계속 보시고, 아니면 이제 나중에 답만 확인해보겠다는 친구는 빨리 보시고. 자, 답 이렇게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일 차적으로. 자, 여기 지금 이제 큰, 예, 큰 초등학생을 표시한 단위라, 그 다음에 작은 초등학생 나타내는 단위, 요런 거를 이제 요런 우측에 보시면은 그림 그래프는 잘 나와 있습니다. 이 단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어, 그냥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십만 명, 그 다음에 요거는 일만 명. 이러면 맞습니다. 아, 너무 쉽네요. 자, 그 다음에 초등학생이 가장 많은 권역과 가장 작은, 적은 권역은 각각 어디인가요? 가장 많은 데는 여러분 한번 살펴봅시다. 어, 요거 눈대중으로 지금 가장 큰 요거 머릿수, 어, 저기 뭐야, 십만 명 단위 가장 많은 데가 서울, 인천, 경기네요. 그런 다음에 가장 작은 단위, 어, 일단 요 큰 머리가 없는 데를 한번 뽑아봤더니 제주하고 강원 이렇게 나오는데 둘을 비교해보니까 제주도가 좀 더 작았다. 그래서 초등학생이 가장 많은 권역은 서울, 인천, 경기. 가장 작은, 적은 권역은 제주였다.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강원 거-, 권역에, 아, 선생님이 좀 발음이 안 좋으니까 좀 이해를 해주시고, 강원, 아, 이거 왜 이래. 강원 권역의 초등학생 수는 제주 권역의 초등학생 수의 몇 배인가요? 자, 그러면 이제 뭐 강원 권역하고 제주 권역의 초등학생 수가 몇 명인지 봐야죠. 일단 여기 딱 보이는데 제주는 사만. 자, 그 다음에 강원 권역은 자, 보니까 여덟 개네요. 그래서 팔만. 그래서 두 배가 된다. 자, 그림 그래프를 보고 더 알 수 있는 내용. 자, 잘 봐요. 지금, 어, 자, 지금 보시면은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이게 보통 이제 그림 그래프를 보고 보통 대답해야 되는 패턴들이에요. 그래서 뭐냐 도대체 가장 많은 거, 그 다음에 가장 적은 거. 네. 보통 이거를 그림 그래프에서 찾아내서 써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별표친 어, 둘을 이제 둘 사이를 비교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꼭 이제 서울, 인천, 경기하고 제주도 가장 많은 것과 가장 적은 걸 하는 게 아니라 특정 지역을 아무거나 하나 뽑아보는 대전 뭐 이런 식으로 대구 이렇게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비교하는 거. 이렇게 뭐 두 배 딱 떨어지는 데도 있고, 지금 우리가 풀어봤던, 어, 이런 문제처럼 두 배가 딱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두 배 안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 그냥 뭐, 어, 뭐 서울, 인천, 경기가 제주보다 많았다. 뭐 이런 식으로 뭐 많았다, 많다, 적다. 둘 사이의 비교 이런 식으로 그냥 자유롭게 쓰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이런 과정을 거쳐서 그림 그래프가 어떤 특징이 있는지 가장 잘 어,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여러분들? 한번 고민해 봅시다. 여태까지 했던 거 여러분들, 자, 잘 봐요. 어땠는지 난이도가. 자, 한번 고민해 보셨나요? 네, 그림 그래프는 어, 지금 자료를 해석하기가 쉽다.
그리고 뭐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가 술술 풀- 풀렸죠. 위에 있던 게. 자, 그래서 자료 해석이라는 뭔 소리냐면은 지역별로 뭐 어디가 가장 많고 적고 그리고 비교하는 게 쉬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그림 그래프의 개념과 어떤 장점이 있는지를 이렇게 배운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이 번 갑시다. 이 번. 우리나라 권역별 초등학교 학교 수, 또 권역별이란 말 나오네요, 여러분들. 자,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 봅시다. 이 둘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그림 그래프 나오면 권역별 나오는 거, 권역별 나오면 그림 그래프 나오는 거고. 자, 초등학교 수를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려면, 자, 이게 백의 자리가 뭔 소리냐? 자, 백 이하인 십과 일의 자리는 뭐 반올림 하던 버리던 해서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십과 일의 자리는 최종적으로 땡땡 뭐 백, 이백 뭐 이런 식의 단위로 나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위에 정한 방법으로 표를 완성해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천백십삼 있네요, 여러분들. 자, 뭐 백의 자리까지 하려면은 바로 뒷자리인 이 십의 자리, 이 십의 자리에서 반올림 하라는 건데, 지금 이제 일 단이니까 선생님은 이천백으로 반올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자, 육을 반올림하면은 살짝 올려서 구백으로 올리고요. 여기는 천. 자, 나머지 여기 강원 여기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자, 뭐가 됐든 그래서 어, 여기 이 단위, 보통 그림 그래프 보면 우측 하단에 이런 단위가 나오거든요. 이런 단위, 이 단위에 맞춰서 이 데이터를 직접 해주는 거야. 서울, 인천, 경기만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서울, 인천, 경기는 지금 어, 이천백이니까 이거 큰 거 두 개를 하고 작은 거 하나를 해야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잘 그림을 못 그리지만, 자, 뭐 비슷하게 한다면 한다면 뭐 이런 식으로 음, 많이 조잡하네요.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이렇게 해서 이천백을 표현합니다, 여러분들. 그런 다음에 자, 그림 그래프를 보고 더 알 수 있는 내용을 말해 보세요. 그럼 아까 선생님 처음에 얘기했던 거 요거예요, 요거. 요거를 잘 보시면 됩니다. 그램, 그램이래. 그림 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거. 여기서 가장 쉬운 건 가장 많은 게 뭔지, 가장, 가장, 자, 가장 많은 게 뭔지, 가장 적은 게 뭔지, 그리고 특정 몇몇 것을 이제 비교를 해보는 거야. 둘을 뭐, 어, 재석이하고 원지민이 이제 키를 비교해 봤더니 재석이가 더 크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데이터를 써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보통 최소한 세 개 정도는 나와야 돼. 음, 가장 많은 거. 자, 그 다음에 적은 거. 그 다음에 뭐 둘 사이의 비교. 요 정도로 여러분들 비교해서 뭐 진행할 수 있으면은 어, 금상첨화입니다. 자, 한번 좀 정리를 해줄게요, 여러분들. 자, 다시 뭐 정리하면은 그림 그래프 들어가기 전에 그래프 종류에는 자, 그림 그래프하고 비율 그래프가 있다. 자, 근데 이 그림 그래프를 오늘 배우는데 그림 그래프에서는 보통 지도가 나오고 권역별 아니면 지역별 뭐 이런 식으로 예, 표현이 된다는 거. 그래서 어, 지도에 펼쳐진 데서 뭐 어느 지역이 뭐 가장 많다, 적다, 아니면은 뭐 둘 사이 비교하면 또 어디가 많다, 적다, 뭐 이런 식으로 예, 비교를 용이하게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이 그림이 가장 많은 게, 아, 여기가 가장 많은 거구나, 어떤 데이터가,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중요한 질문인데, 자, 여기 우측 하단에 보통 이런 데이터 표시 단위가 있기 때문에 이걸 잘 이해하라 해서 나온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가장 많은 거, 적은 거 나오고, 자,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비교를 하는 건, 뭐 어디는 어디에 몇 배다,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 그 다음에 그림 그래프의 장점을 잊지 마셔야 되는데 자료를 해석하기가 쉽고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는 거. 네, 요거 말고 뭐 학원이나 뭐 추가적으로 뭐 여러분 공부한 거에서 나오는 장점들이 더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되고, 자, 그래서 여러분 실제적으로 이 맛보기요. 다음 차시에는 이제 그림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볼 텐데, 어, 약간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쌓아보고 그림 그래프를 야- 만들어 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그림 그래프를 어, 보고 알 수 있는 내용이 많다, 적다, 그 다음에 둘 사이의 비교. 보통 이런 패턴을 나온다는 거. 자, 여기서 끝이 아니죠, 여러분들. 일단, 어, 저기 뭐야, 수학은 여기서 끝이고, 수익 한번 여러분 직접 풀어보시고, 어, 그 다음 영상 여러분 직접 답을 비교를 해보십니다, 여러분들.